몇 달 전에 쇼츠를 보고 우리 교회 등록한 한 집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산부인과 전문의이세요. 그래서 이제 새가족 수료하시고 제가 등록 심방을 가서 이렇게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이 집사님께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. 본인이 이제 진료하던 한 산모 환자 중에 진료를 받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조금 우리 어른들은 아실 거예요. 수학하면 뭘 봤으면 정석이라는 책 아시죠? 한번 띄워주세요. 저 책 아시죠? 저거 우리 다 봤어요. 그렇죠? 저는 뭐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다 뗀 기억이 있습니다. 저 수학 정석을 다 우리는 보고 자랐어요. 그 산모가 갑자기 수학 정석 책이 막 보고 싶더래요. 여러분, 이 산모는 수박은 좋아했는데 수학은 안 좋아했대요, 원래. 근데 서점 가서 저 책을 샀대요. 그냥 뭔가 홀린 듯이. 그리고 집에 가서 저 두꺼운 책을 세 번을 정독을 했답니다. 세 번을 쭉 며칠 동안. 근데 여러분, 몇 달 후에 애가 태어났어요. 얘가 수학 영재더래요. 고등학교 때 전국 수학 경시대회 전국 이 등. 자, 하나 더 있습니다. 서울대 전기공학과에 들어갔대요. 진짜예요, 여러분. 뭐죠? 산모가 수학을 좋아하고 잘하던 분은 아닌데 얘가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주신 그 디엔에이가 있었죠. 그 수학에 대한 어떤 그게 있었나 봐요. 하나님의 지혜는 신묘막측합니다. 예. 아기가 그게 당긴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? 우리 대부분의 어른들, 여성들은 경험하시지만 아기가 이제 생겨요. 그러면 적어도 열 달 동안은 아기 중심이 됩니다. 또 좋아했지만 해로울 것 같은 것은 아기를 위해서 안 먹어요. 절제, 참아요. 적어도 열 달 동안은 그렇게 해요. 그게 여러분, 아기를 위하여 동의어로 아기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. 저는 이 이치가 예수 믿고 예수님의 영을 내 안에 모신 우리의 모습과 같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으십니까? 그럼 우리 삶은 자연스럽게 예수를 위하여로 바뀌고 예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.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에 나도 지향하고 예수님이 싫어하는 것은 나는 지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연말에 우리 교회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 이 신앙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.